이게 탄도가 미사일인가? 미사일, 미사일 소년단인가요? 안녕하세요. 네, 방탄소년단이 한국 가수 최초로 영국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공연하면서 이 한국의 위상을 계속 높이는 중입니다. 어, 정말 요즘 이 방탄이 대세 중 대세라는 게 느껴지는 게 일본에서 방탄소년단의 짝퉁인 탄도소년단이 어, 데뷔했다고 하는데요. 이게 탄도가 미사일인가? 미사일, 미사일 소년단인가요? 근데 이게 놀라운 게 현재 일본 오리콘 차트에서 일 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. 저는 이 탄도소년단이 어디 일본에 있는 뭐 듣보잡 기획사에서 나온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일본의 대형 기획사인 엘에이치디 엔터테인먼트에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이 멤버 수는 방탄과 똑같이 기본으로 일곱 명으로 하고 있고요. 보컬 네 명, 래퍼 세 명으로 구성마저 똑같습니다. <laughs> 더 놀라운 건 이 탄도소년단이 비티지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비티지가 뭐 이름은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치는데 이 비티에스의 마크와도 비슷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또한 방탄소년단은 데뷔 시절에 힙합 음악을 주로 다뤘었는데요. 이 탄도 역시 힙합 음악을 기반으로 한 이 퍼포먼스 위주의 구성이라고 합니다. 이 탄도가 데뷔 전부터 일본인들에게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요. 그래도 현재 일본 오리콘 차트에서 일 위를 달성한 거 보니까 뭐 나름 반응이 나쁘지 않나 봅니다. 어, 이 소식을 들은 이 우리나라 네티즌들의 상황을 보면 사실 욕하기보다는 뭔가 짠하다, 안쓰럽다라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. 어, 사실 저희가 예전에 뭐 보아나 뭐 동방신기 세대 때만 해도 이 일본 오리콘 차트에 드는 게 굉장한 일이었습니다. 빌보드 차트권에 드는 것처럼요. 어, 그 당시에는 일본이 나름 이 아시아 문화를 이끌어가는 선두주자였는데 어, 이제는 일본이 따라한다는 게 굉장히 좀 뭔가 이 가슴이 뭉클하네요. 이 그만큼 어, 방탄의 힘이 엄청나다는 증거겠죠. 뭐 어쨌든 저는 이 그 탄도소년단이 어, 좀 잘 돼서 이렇게 좀 세계 무대로 많이 뻗어나갔으면 좋겠네요. 어, 그래야 이 비티에스와 좀 더 비교가 더 훨씬 될 것 같아요. 뭐 아무튼 탄도소년단 응원하고요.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